고맙습니다. 제가 3년 전부터 목 수술 항암 치료 지금 받고 있어요. 목소리가 좀 시원찮습니다. 그러자도 시원찮은 얘기도 하고 어찌됐든
네, 나와요, 나와.
종친 어른들 이렇게 뵙게 되니 많이 반갑고 많이 고맙고 감사합니다. 제가 꼭 10년 만에 나왔습니다. 많이 죄송하고 불미하기 짝이 없습니다만, 특히나 다들 열심히 하셨습니다만 이번 임원진들께서는 문자로다가 두서너 번, 또 편지로다가 두 번 이렇게 다들 열심히 하셨겠습니다만 거기에 눈물겹게 감복되었습니다. 막상 나와보니 많은 고생의 결과가 좋아졌고 또 중앙본부에서 임원진들이 대거 참석해 주셔서 또한 고맙습니다. 제가 다른 10년 전에는 오가가 서기 500년 당시에 황희라고 하는 이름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모여있는 우리들까지 얘기를 10년 전, 즉 1914년 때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다음에 또 다른 그런 얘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드리기로 하고, 제천이 형성된 것, 즉 조선이 형성이 돼서 이 제천이 오늘날까지 온 걸 대해서 개략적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지루하시지 않도록 가끔 우스갯소리도 섞어가면서 드릴 테니 이해 바랍니다. 1392년 음력 7월 16일 이씨조선이 탄생됐습니다. 즉 이성계가 고려를 망치고 나라를 세운 게 1392년 음력 7월 16일 날이에요. 그 다음 1394년 10월 개성에서 한양으로 수도를 옮깁니다. 천도를 합니다. 1395년 양광도인 양주목과 광주목을 경기도라는 도에 편입을 시키고 나머지 충주목과 충주, 여기 충주예요. 충주목과 청주목을 충청도라 했어요. 그래가지고 충청도라는 말이 1395년도에 생겨가지고 지금까지 오는 말입니다. 그러다가 18년 후인 1413년 태종 13년에 와서 전국의 팔도를 대대적으로 해요. 팔도, 사부, 4대 도호부, 20목 목사, 44 도호부, 82군 군수, 175개 현. 다시 설명을 드리면 팔도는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함경도 이런 얘기 팔도. 사부는 경주, 전주, 영흥, 평양.
4대 도호부는 안동, 강릉, 영변, 안변, 20목 목사, 81 군수, 175개 현. 현은 제천이 1413년에 이 제천이 현으로 생긴 거예요. 1413년에 현으로. 그러면 청풍은 언제부터 생겼느냐? 청풍은 고구려 시대 때 사열 이현이라고 하는 현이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서기 757년 신라 경덕왕 때는 청풍현이 되는 거예요. 또 서기 1317년 고려 충숙왕 때는 현승, 현승은 아주 훌륭한 중입니다. 훌륭한 중이 왕사, 왕을 가리키는 왕사가 됨으로 인해서 청풍의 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천은 1413년에 현으로 지금 돼 있는 거예요. 청풍은 1317년에 왕사가 청풍인데 현승 청공이라는 이름은 청공이고 훌륭한 중, 훌륭한 청공 스님이 청풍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왕사가 되니까 청풍군으로 승격이 됩니다. 그래서 청풍군으로 승격이 되니까 청풍군의 승격이 됨으로 인해서 유명한 화려하고 찬란하고 명성에 드높은 한병루라고 하는 누각을 짓게 돼요. 그 누각을 지어서 벗들을 초청하여 연회를 베푸니 새로 진 그 누각 옆으로는 남한강 상류의 맑은 물이 소리내어 흐르고 때는 바야흐로 보름이라 맑은 달 그 물결에 일렁거리고 벗들의 눈동자와 술잔에도 달빛이 일렁거리더라. 그러다가 다시 1659년 이씨조선 18대 현종 원년, 이씨조선 18대 현종 원년 명성황후, 명성황후는 민비라 그러는 분이고, 명성황후는 민비라는 분이고, 명성왕후 이분이 또 청풍분이에요. 관양 여자가 왕비가 청풍분이 돼요. 그러니까 청풍이 이제 청풍분이 되니까 청풍군이 됐던 걸 도호부로 만들어요. 청풍 도호부로. 그 당시에 충청도에는 충청도라고 하는 거는 지금 같은 그 충청도 그런 지역입니다. 그 지역에 도호부가 처음 생긴 곳이 청풍이에요. 청풍이 도호부로 생겨요. 그러다가 1895년 갑오개혁, 고종 32년 갑오개혁이 일어납니다. 갑오개혁이라고 하는 거는 머리도 상투도 전부 잘라라. 한복도 전부 양복으로 해라. 여자들도 치마적으로 저 바지 입어도 좋다. 여자들도 그 뭐 뒤에 족도리 쓰고 하는 거 전부 잘라라. 이러고 막 분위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한글도 못 쓰게 하고 일본말 쓰게 하고 아주 그런 대대적인 게 갑오개혁이에요. 그게 1895년에 일어났습니다. 그래 고종 32년이에요. 그러면 482년 동안이나 청풍이라고 하는 지역은 도호부로 482년 동안 쭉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청풍이라고 하는 곳은 충주라 그래는 중경이라는 곳에 해당되고, 이 제천이라고 하는 거는 춘천 원주에 있는 북경성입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거죠. 완전히 달라요. 다른 지역이 됐어요. 그래서 482년 동안이라고 하는 기나긴 세월은 이씨조선의 왕이 27분 생겼어요. 왕이 27분 생겼는데 그 총 재임 기간이 519년입니다. 519년. 519년인데 어떤 사람은 518년이라 그래요. 왜냐하면 되뇌 하나를 빼면 18년이 되니까 저는 왕 되뇌하고 그만두네 양쪽을 다 집어넣어서 519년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519년 동안 청풍은 도읍으로 계속 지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또 좀 모자르니까 편제를 바꿉니다. 전국의 23부 부사 336개 군을 새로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군 330개 군을 만드는데 현으로 있는 거는 군으로 승격을 시켜줘요. 그러면 1413년에 현으로 되어 있던 제천이 이때 와서 1895년 5년에 와서 군으로 되는 겁니다. 제천군이 청풍은 도읍으로 그냥 남아있고, 그 다음에 내가 처음에 우리 대한민국을 팔도라 그랬습니다. 팔도라 그러는데 이제 1896년도에 와서 두 개로 나눠서 남북으로 나눠 가지고 13개 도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13개 도인데 이제는 자꾸 늘고 가지고 이북도 전부 두 개씩이에요. 평안도도 하나였는데 평안남도 평안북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다릅니다만 8개를 13개의 도로 돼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18년 후, 다시 18년 후인 1914년도에 전국의 대대적인 행정개편을 해요. 그게 조선 총독부 부령 12호에 의해서 1914년 3월 1일 조선 총독부 부령 12호에 의해 가지고 전국의 대대적인 행정개편을 합니다. 이때 이제 청풍도호부와 제천군이 통합을 해서 지금 제천시와 청풍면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청풍이 왜 이렇게 유명해졌느냐 하면은, 청풍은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청풍은 그 위치가 한반도 중앙 깊숙한 곳에 위치한 곳이에요. 저 대략 다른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서울에서 내려오신 그 임원진 분들은 청풍이 어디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러면 저희들이 좀 재정이 넉넉하면은 모셔가지고 한 바퀴 삐 돌아드리겠는데 우리 회장님도 아직 넉넉한 재정이 없으신 모양 같아. 그래서 하여튼 말로만 이렇게 중앙에서 오신 임원님들에게 때우고 그 내륙 깊숙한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육로라고 하는 교통은 엉망이었고 수로라고 하는 게 굉장히 발전했어요. 그래서 그 청풍이라는 곳이 다른 면 소재지, 군청 소재지, 시 소청 시에도 없는 아주 문화유산이 청풍에 있어요. 한벽루라고 하는 거 아까 말씀드린 거 하고 석조여래 입상이라고 하는 그 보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영루, 금남루, 금병현, 의청각 등이라고 하는 지방문화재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른 곳에는 없습니다. 또 그런가 하게 되면은 이씨조선 때 영의정을 두 번 역임하신 이산해라 그러는 분이 계세요. 이산해. 그분 작은 아버지가 토종비결을 진 이지함, 또 그의 아버지는 청풍 부사를 한 이지건이에요. 그 양반이 청풍에 암행어사 박문수가 지나갔다 그러는 도화동이라는 곳 옆에 성리라 그러는 동네가 지금도 있습니다. 그 동네에 돌석, 돌과 흙으로 만드는 석집을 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영의정 두 번이나 하신 분, 우리 조선시대에 영의정 두 번, 청풍 부사래, 토정비결을 진, 토정비결은 뭐냐면 미신이겠습니다만 1월 1일 날 뭐 하더래 점치는 거 있어요. 그걸 진 분들이에요. 거기 바로 성리라는 동네에서 기거를 하신 분이에요. 흙집을 짓고 그런 분들도. 그래 이제 청풍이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각종 세곡이 나라에 바치는 세곡들, 세곡이 있으니까 등짐을 지고 서울까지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륙지방 깊숙한 곳에 남한강 상류가 위치해 있으니까 큰 배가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럼 세곡도 서울로 중앙으로 싣고 가고 그 마포나루에서 또 각종 어물들도 가져올 수 있는 그렇게 돼서 위치한 곳이 청풍이거든요. 그래서 청풍은 자동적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청풍에는 일개 작은 그 부관내에 시장이 네 군데나 있어요. 또 각종 세곡과 세금을 보관하는 창고. 창고라고 하는 거는 개인들이 얘기하는 게 창고고, 창이라 그러는 건 나라에서 어명으로 지어주는 게 창입니다. 그래 어디 그 나루가에 가서 무슨 창 무슨 창 하는 건 전부 나라의 왕이 내준 명칭이에요. 그럼 청풍에는 장도 네 군데가 있는가 하면 창도 네 군데가 있어요. 전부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경상도 북부 지역, 안동, 영양, 풍기, 영주, 봉화 각종 세곡을 등짐 져가지고 청풍까지 오는 거예요. 또 그런가 하면은 강원도 남부지역, 철암, 장성, 황지, 태백, 철암, 당시 태백이 없었어요. 철암, 장성, 황지, 영월, 정선, 평창 등지에 있는 것 전부 등짐을 지고 청풍에서 와가지고 산 거예요. 그래서 장터가 안암장터, 청풍장터, 황강장터, 북진장터가 있어요. 또 창고, 물건을 일시 보관하는 창고, 사창, 동창, 서창, 북창. 근데 서창, 북창은 대략 아시는 분들이 아는데 사창과 동창은 잘 모르실 거예요. 사창은 그 금성면에 있는 사창이 바로 사창이고 큰 창고가 있던 거예요. 그 다음에 동창은 저 한수면에서 미륵사지 수안보로 넘어가는 길, 그 길목의 다리가 바로 동창이 있는 자리예요. 그렇게 발전한 곳이었어요. 그러다가 1806년에 영국에서 증기기관차가 발명이 됐어요. 1806년. 그 1806년에 전기기관차 발명된 게 우리나라에는 1899년 인천에서 제물포까지 기차가 이제 통과된 거예요. 물론 일본 정치 때, 이때 일본 정치 일저 지배한 거예요. 그러니까 1899년도에 인천에서 제물포까지 기차가 이제 했어요. 그 다음에 경부선, 호남선에 이어서 1941년 9월 1일에는 서울에서 제천까지 개통이 됐습니다. 1941년 9월 1일 청량리, 즉 청량리에서 서울 제천까지 개통이 됐어요. 그런가 하면은 그 다음에 1942년 4월 1일자로 제천서 경주까지 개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서울서 부산까지 개통이 됐다. 경주까지 됐는데 왜 부산이냐고 하느냐 하면 서울에서 부산 가는 경부선이 그 당시에는 경주를 통해서 갔어요. 그러니까 경주에다 연결을 시켜준 겁니다. 이 중앙선을. 그런데 그게 오늘날에는 그 당시에는 서울서 부산까지 등짐을 지고 말을 끌고 간다고 하게 되면 100일 걸린다 그래요. 걸어서 갈 때. 짐 그런데 이제 서울서 부산까지 개통이 되니까 15시간에 서울서 부산을 가게 됐어요. 그러나 이제 오늘날에는 좋게도 서울서 제천까지는 1시간 6분 걸립니다. 또 제천서 안동까지는 1시간 걸려요. 또 안동 요까지 지금 개통이 됐습니다. 그래서 서울서 안동까지는 2시간 6분이면 돼요.
그러나 지금도 이제 남동서 거기까지 하게 되면 또 1시간 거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과거에 걸어서 100일 걸리던 거를 또 일본 정치 때 개통했을 때 15시간 걸리던 길을 이제는 3시간이면 갑니다. 이러니까 물이 좋아서 발전했던 곳이 이제 서서히 사그러들고 교통이 펼쳐 육지의 교통을 따라서 제천이 발전하게 돼서 여기가 이제 제천의 중심이 된 거예요. 이렇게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되고 말고 듣기 싫은 말씀 오래도록 드려서 고맙습니다. 늘 건강들 하시고 매사 잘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